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주님이 극심한 고난 가운데 있는 것과 또한 성도가 극한 고난과 조롱과 모욕 속에 있음에서 탄식하는 탄원의 기도입니다. 그것은 또 다윗의 삶에 다윗이 하나님의 뜻과 섭리에 따라 믿음으로 의로 살고 있지만 물론 그에게도 실수는 있습니다. 또 치명적인 용서받지 못할 죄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입니다. 그러한 다윗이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주님께서 시편 109장의 모습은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시는 목적, 그것은 우리의 질고를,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시려는 모습인데 우리의 죄를 짊어지신 주님께서 죄 없으시나 고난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는 모습입니다. 한 면에서 하나님께서는 또 통회하는 기도를 올리는 모습, 그리고 원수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심판하여 주시기를 간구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직접 원수 갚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 모든 심판을 맡기라, 오히려 너는 원수를 사랑하고 그의 축복을 빌라 라고 하십니다. 극한 아픔 속에서 하나님 앞에 정의가 실현되게 하여 주십시오 라는, 어떻게 보면 원수를 향해서 저주를 퍼붓듯이 그렇게 어떤 한 면 속에서는 정말 억울함과 정말 비참함 속에 원수를 향해서 퍼붓는 저주와 같습니다. 근데 그것은 다윗이 당하는 고난이고 성도가 당하는 고난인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하여 주시겠다라는 약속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불법에 그래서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인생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시편의 기사 또는 내용처럼 억울함을 당할지라도 끝까지 다윗과 같이 선을 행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어야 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09편 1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작 부분에 어떠한 상태인가, 누가 기록하였는가를 때때로는 이렇게 표시해 놓는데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할 때 담대히 구할 수 있는 그 이유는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할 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 우리는 부탁할 수 있습니다. 간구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순종할 때 우리는 간구할 수 있고 응답받을 수 있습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을 때 우리는 간구하고 예수님이 허락하신 이름, 그 이름으로 어둠의 권세와 싸울 수 있는 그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우리는 하나님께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십니다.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악한 입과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원수가 어떠한 일을 하는지 그리고 다윗은 어떠한 대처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없이 나를 공격하였음이니이다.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많은 저주를 퍼붓는 것 같지만 사랑하고 그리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뿐이다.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나는 선을 행했다. 그들을 축복했다. 그들을 위해서 영혼을 위해서 울었다. 그들이 어려울 때 그들을 도왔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사오니 악인이 그들을 다스리시며, 이제 심판이 죄악에서 회개치 아니하고 돌이키지 아니하는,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과 싸우는 이들의 최후를 보여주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사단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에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게 하시며 그의 연수를 짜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먹게 하소서. 아주 저주를 퍼붓고 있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은 그냥 속이 시원하게 퍼붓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애통의 기도인 것입니다. 고리 대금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낯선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에게 인애를 베풀 자가 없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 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게 하시며 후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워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의 조상들의 죄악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악을 지워버리지 마시고, 철저히 철저히 죄를 붙들고 회개치 아니하면은 어떻게 망하는가를 또한 이 모습 속에서 보여주고 있는 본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 죄악을 항상 여호와 앞에 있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에서 끊으소서. 왜냐하면 그가 인자를 베풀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그래서 우리의 삶에서 늘상 주님의 인자하심이 나타나는 삶이 되어야 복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인자한 삶을 살 수 있는 환경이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인자하지 아니하고 사랑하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오히려 핍박하여 죽이려 하였기 때문이니이다. 그가 저주를 좋아하더니, 우리의 삶이 어떠해야 되는가? 축복을 좋아하면 축복이 임합니다. 저주를 좋아하면 저주를 임합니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옷 입듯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에 들어갔나이다. 저주가 그에게는 입는 옷 같고 항상 뛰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는 나의 대적들이 곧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받는 보응이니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영혼을 향해서 마음껏 사랑하시길 원합니다. 주님의 십자가로 그들을 향해서 그들의 영혼을 구원할 계획을 짜고 악에서 건짐을 받는 계획을 짜길 원합니다. 근데 이 구원의 계획은 하나님께서 이미 허락해 주셨으니 우리 주 십자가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그 영혼에게 증거하고 그의 인생, 그의 호흡이 있을 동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고, 그리고 그가 호흡이 있는 동안에 저주의 소리가 아니라 찬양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바꿔낼 때 우리의 모습은 놀랍게 축복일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전하지 아니하고 생명을 그에게 증거하지 아니하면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죄 때문에 이렇게 죽어질 것이다 라는 것을 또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오니 나를 건지소서. 다윗이 이렇게 고통 가운데 탄식하는 기도, 때때로는 저주스러운 기도를 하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인자를 바라는 것입니다. 어렵고 힘든 속에서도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 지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하고 끝까지 믿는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이 상함이니이다. 나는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같이 불려가며 금식함으로 내 무릎이 흔들리고 내 육체는 수척하오며, 고난 가운데서 금식하고 죄를 찾기 위해서 금식하고 죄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금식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금식하고 금식하여서 내 무릎이 흔들리고 내 육체는 수척하오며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면 머리를 흔드나이다. 이 본문은 우리 주님 예수께서 십자가의 도상에서 매달려 있을 때 세상 사람들이, 어둠의 사람들이 조롱하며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내려와 보라. 그리고 우리 주님께 채찍질하고 침을 뱉으며 네가 선지자거든 맞춰보아라. 누가 너를 만진 자냐 라고 하면서 조롱하는 그 소리인 것입니다. 그것을 성도가 또한 당하고 있다. 그러나 묵묵히 어린 양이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이 묵묵히 있음같이 우리의 십자가는 또한 주님의 형상을 나타내고 주님의 뜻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먼저 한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담당하신 것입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시오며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우리가 믿는 믿음의 근거, 주님 주의 인자하심에 따라 하나님이여 나를 도와주십시오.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악에서 구원하십시오. 시험에서 구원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까지 깊게 내려간 죄악 가운데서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듭니다. 성령님을 붙듭니다. 반복되어지는 죄 가운데, 깊은 수렁 가운데 있는 그 아픔 가운데 오직 기대할 것은 우리 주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신실하셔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나를 위해서 사랑의 그 십자가를 거두지 아니하시니 내가 신뢰하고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소서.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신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사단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볼 것입니다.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이다. 나의 대적들이 욕을 온 입듯 하게 하시며 자기 하소서. 내가 입으로 여호와께 크게 감사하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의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실 것임이로다. 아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이 본문은 나타내고 또 믿음의 선성도, 그러나 고난, 현실의 고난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방법으로 행하려고 하는 성도의 간절한 탄식의 기도입니다. 그러나 또 이 기도는 승리의 기도이고 주님을 끝까지 붙들고 승리하라는 시편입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내 마음에 모시고 또 부활하시고 죽임당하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붙들고 승리하며 연합하며 이 땅에 나에게 맡긴 사명을 믿음으로 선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인자하심으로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성육신하신 이유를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죄의 사함을 얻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임마누엘을 하고 빛 가운데 교제를 이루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교제가 이루어지고 성령의 교제가 이루어져서 주님 모든 영혼들을 십자가 속에서 성령 안에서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탄 예배 최고의 감사의 예배가 되게 도와주시고 대강절 기간에 믿음으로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 내 성령으로 이루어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성탄 감사 예배, 성탄 선교 찬양의 음악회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셔서 준비하고 수고하는 이들에게 하나님 기쁨과 감사와 감격으로 준비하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기도로 준비하고 영적인 기도 가운데 준비하여 영적 큰 승리를 이루게 도와주셔서 듣는 그 놀라운 심령마다 하나님의 축복이 넘쳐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청소년 수련회에 있습니다. 주님, 청년 수련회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말씀을 전하는 자 성령 안에 붙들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 예수 그리스도 성령의 능력만이 드러나게 도와주셔서 구원 얻는 역사, 결단하는 역사, 거룩해지는 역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 성령의 권능으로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믿음 가운데 승리하시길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합니다.